제 작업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버섯이에요. 버섯은 기생을 하는 균인데 유일하게 숙주를 잡아먹지 않고 같이 공존을 하는 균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나무로부터 얻은 영양분을 또 다른 형태로 공급을, 나무에게 공급을 해가지고 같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도 자연과 같이 공존하는 모습을 버섯을 통해서 배웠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 그림 속에 버섯을 주인공으로 두고 있습니다. 분홍이라는 색이 사람들이 가장 고정관념을 심어놓은 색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 여자아이는 분홍색을 주고 남자아이는 파란색을 준다, 그런 것인데, 실제 분홍의 역사를 보면은 중세시대에서는 그 분홍은 남성의 권력, 피해의 상징이기 때문에 남성 위주의 왕이라든지 그다음 기사들이 이제 귀족들의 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인상파를 넘어설면서 오히려 이제 분홍은 여성의 색으로 탈바꿈이 됐는데, 그런 고정관념 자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살아가는 이유가 있지만은 그것을 굳이 어떤 한계를 두고 살아가는 것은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의 벽을 허물어뜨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재조명이에요. 우리는 인간 위주의 삶을 만들다 보니까는 눈에 보이는 것만 인정을 하고 그 외의 거는 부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숲속에서도 지금 이 지구상에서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재조명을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버섯의 일종으로도 수많은 버섯이 있고 균들이 존재하는데 그거를 오히려 크게 확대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조명을 주고 그들 안에 또 무대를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거죠. 세상이 인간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외에 여러 가지가 같이 더불어 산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